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오늘은 조선 전기의 문화 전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자, 문화 파트는 일단 제 설명을 들으시고 항상 누누이 말했듯이 꼭 사진을 한 번씩 봅니다. 뭐 예를 들어 측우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요게 해시계 앙부일구구나. 물론 이 사진을 보면서 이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진 않아요. 그치만 아, 요게 뭐 그냥 그런 사진들이 약간 좀 힌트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우리를 제일 힘들게 하는 거. 그림. 그림은 제가 이따가 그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림은 꼭 눈으로 이 그림이 뭔지 알아야 된다. 자, 그럼 일단 앞에 천문, 과학기술, 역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문 같은 경우에는 태조 시기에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만드는데요. 요것이 고구려의 천문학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고구려 천문도가 있었는데 그것을 뭐 대동강물에 떨어뜨려가지고 잊어먹었다가 뭐 그걸 찾아가지고 만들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연구하신 분들은 이 하늘이 장수왕 때, 고구려 장수왕 때 보일 수 있는 하늘이라고 그렇게 연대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천상열차 분야지도는 진짜 별자리가 아주 과학적인, 이거 왜 만들었냐면 태조 이성계 때 이런 조선 건국을 명분을 좀 만들기 위해서 요 별자리의 기운에 응해가지고 태조가 조선을 만든 거다. 그러한 건국의 정당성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태조인 거예요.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지도는 건국의 정당성을 위해서 태조가 만들었다. 천상열차 분야지도, 천상열차 분야지도 어렵죠? 천문도 바로 별자리를 쫙 그려놓은 건데 한번 보세요. 너무 진짜 세세하고 과학적인 그러한 별자리 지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영실 나오고 칠정산 나오고 세종 때 아주 과학기술의 르네상스였죠. 그래서 요 시기 다 세종이야. 그럼 솔직히 말해서 조선전기에 나오는 웬만한 서적이나 뭐 과학기술과 관련된 발명품은 세종으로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적이 많은 건 성종입니다. 성종과 세종의 서적만 깔끔하게 완전히 외워주시면 조선 전기에서 웬만한 이런 문화재 문제는 틀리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럼 세종에 관련된 내용 쭉 보실게요. 자, 세종의 남자, 자, 세종의 이제 그런 기술, 이제 장영실이 사실 노비 출신인데 장영실이 워낙 기술이 좋았기 때문에 장영실이 여기저기 가가지고 활약을 하면서 발명품을 만들죠. 자, 장영실이 만들었던 측우기, 측우기는 이 그 강우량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모난 돌에 이렇게 원통 같은 거 들어가 이렇게 꼽혀 있어요. 측우기. 앙부일구는 해시계입니다. 그래서 딱 누가 봐도 해시계 모양처럼 아, 이거 그림자로 측정하는구나 그걸 알 수 있어요. 자격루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대야 같은 이런 항아리가 여러 개 있어요. 여기서 물이 다 차면 여기로 떨어지고 또 여기서 다 차면 떨어지고 그런 원리로 물시계입니다.
측우기 앙보일구 자격루 사진도 꼭 봐주시고 요게 세종 때 만든 것이다. 세종 때 만든 거 칠정산 너무너무 중요해요. 칠정산. 칠정산을 뭐 길게 말하면 칠정산 내외편이라고 하는데요. 칠정산은 한양을 기준으로 그 별자리에 맞춰서 날짜를 센 거예요. 이게 원래 그 원의 수시력, 중국 거를 가지고 만들었었는데 그게 또 조금 안 맞는 게 있어서 또 아라비아의 회회력, 회회라는 게 아라비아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뭐 이제 고려의 쌍화점이라는 그런 소교를 보면 회회아비가 내 손목을 잡더이다 뭐 이런 말이 나와요. 만두집의 그 회회아비, 아라비아인이라는 소리예요. 서역인. 그래서 이 회회력은 아라비아입니다. 원의 수시력, 아라비아의 회회력, 요것을 합쳐서 절충해서 서울 기준으로 만든 거 우리 역법서죠. 한양 기준의 역법서, 우리 역법서, 뭐 이순지가 만들었다. 요것도 자주적인 역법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주적인 농법서도 만듭니다. 우리 농법서. 그것이 바로 농사직설이에요. 왜냐? 그 전에는 농상 집요라고 해서 이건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원에서 가져온 이런 그 농법서를 썼어요. 이거 이제 고려 말에 이암이 가져온 건데 요 농상 집요는 좀 안 맞는 게 있는 거야. 이제 그 지역이 중국하고 지역이 우리가 위도도 좀 다르고 중국은 좀 땅이 척박하기도 하고 밭농사 위주인데 우리나라는 비도 많이 오고 이제 벼농사도 많이 짓고 있고 좀 안 맞아. 그래서 우리 스타일로 만든 것이 농사 직설이다. 농사 직설. 직설적으로 조금 더 잘 맞게. 이 농사직설은 실제로 농사를 짓는 그 농부들, 나이 든 농부들을 하나하나 만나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이렇게 씨를 뿌리면 좋습니다요. 뭐 이러고 주로 어느 시기에 씨를 뿌리고 거두고 농사를 이런 식으로 지고 거름은 이런 식으로 한다. 아, 그런 꿀팁이 있구나. 실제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한테 다 들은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직설적으로 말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농사직설, 우리 농법서, 우리 농법서 요것도 역시 자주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 세 가지가 사실 다 모두 자주적이야. 의방유취도 자주적이고 향약 집성방도 다 자주적이야. 그래서 세종 때는 우리 스타일, 그런 자주적인 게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초와 변효문이 농사직설을 만들었다. 정초부터 직설적으로, 정초 농사직설. 자, 그 다음에 의방유취. 자, 의방유취 같은 경우에는 의학백과사전입니다. 뭐 세계 최초라고 말하기도 해요. 의학백과사전. 세종 때 만든 의학백과사전. 향약집성방은 향약구급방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향약구급방은 고려 말에 만든 고려 때 향약구급방. 기억, 기억. 자, 그 다음에 향약집성방은 세종 때 만든 것인데요. 우리 치료법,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약재를 바탕으로 이 약재가 몇 월에 나오는데 이 약재로 가지고 만드는 것이다. 우리 의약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농사직설, 의방유치, 향약집성방 모두 세종입니다. 칠정산, 그리고 뭐 저기 앙부일구, 자격루, 측우기, 세종. 여기 막 나왔을 때 아, 세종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세종 때 사실 요즘에 좀 나오는 건 또 뭐가 있냐면 뭐 세종과 관련해서 뭐 정간보 뭐 이런 거, 세종이 만들었던 악보를 보는 거, 뭐 정간보를 만들고 세종이 또 엄청나게 절대 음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간보를 만들고 세종이 나는 백성들과 더불어 즐거워하는 음악을 만들겠다. 그래서 뭐 여민락을 만들었다라는 것도 예전에 한번 문제가 나왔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양잡록부터 살펴볼게요. 금양잡록은 성종 때입니다. 성종 때도 또 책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문화사에서 가장 외우기 힘든 게 책 이름이죠. 자, 금양잡록은 금양지방에 가가지고 이 강희맹이 만든 것인데요. 강희맹이 이제 관직을 그만두고 귀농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금양지방이 어디냐면 지금의 시흥이에요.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짓는데 아무래도 선비 출신이니까 다 하나하나 기록했겠죠? 오, 농사가 짓다 보니 즐겁구나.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농사를 짓고 농사 꿀팁 이런 거를 막 싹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농사직설도 꽤 도움이 됐지만 금양잡록도 좋은 내용들이 많았어요. 시흥지방, 지금의 이제 시흥, 금양지방에서 내가 실제로 체험했던 그런 농사와 관련된 거, 금양잡록, 이제 잡수러운 다양한 그런 녹색, 농법과 관련된 내용들. 성종 때 금양잡록입니다. 농사직설 세종, 금양잡록 성종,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요. 잡록이라는 게 약간 알쓸신잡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문자와 인쇄술로 넘어가면 요거는 무조건 또 암기입니다. 태종의 계미자, 세종의 갑인자인데요. 태종이 주자소를 만들고 계미자를 만들었어요. 계미자는 이제 활판 인쇄술 있잖아요. 직지심체요절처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금속 활판을 활자를 만든 건데 글씨체가 조금 달라요. 자, 태종은 계미자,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은 폰트라고 할까? 뭐 그런 거예요. 근데 세종은 갑인자예요. 세종은 인성이 갑이다. 세종이 역시 갑이다. 훈민정음 만들고 갑이다. 이런 식으로 세종은 갑인자. 그래서 차라리 세종을 갑인자로 완벽히 외워주고 나머지 계미자는 그냥 태종인 거야. 갑인자는 또 뭐가 중요하냐면 식자판을 이용해서 만들었다. 조립식이란 소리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계미자는 밀랍을 이용해서 밀랍으로 붙였어요. 이 밀랍이 약간 촛농 같은 거예요. 아, 그거 로얄 젤리 그거 있잖아요. 벌꿀이 그게 밀랍인데, 근데 밀랍으로 붙이면 그걸 떼고 다시 붙이기가 밀랍을 다 떼야 되고 좀 불편했어요. 그리고 찍을 때마다 조금 약간 문드러져. 약간 이렇게 흩어지고 움직이는 그런 게 있었어. 그치만 이제 약간 레고식으로 식자판으로 만든 거야. 딱 틀을, 대나무 틀을 만들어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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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잘 움직이지도 않아. 레고판처럼 딱 조립해서 딱딱딱 찍으니까 잘 움직이지도 않고 편리하고 이런 식으로 과학적으로 만들었다. 식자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종 때 훈민정음 만든 건 여러분들 아실 거고, 훈민정음은 뭐 이제 갑인자도 만들고, 훈민정음으로 만들었던 그런 노래, 그런 왕조의 개창성 뭐 이런 식으로 노래를 만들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뭐 흔들리지 아니할세 뭐 이런 식으로 용비어천가 만들었죠. 그리고 삼강행실도도 이제 훈민정음으로 만들기도 했다. 삼강행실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순이 세종대왕 때 만들게 되는데 충신, 그리고 효자 세 가지, 열녀, 뭐 이런 식으로 충신, 효자, 열녀들의 그런 미담을 모은 것이 삼강행실도입니다. 자, 그럼 밑으로 이제 내려와서 공예, 그림, 문학, 건축, 탑을 쭉 볼 건데요. 공예 같은 경우에는 고려 때는 청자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화려한 삼강청자를 만들다가 고려 말에 원간섭기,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분청사기로, 이제 원간섭기 때 이제 지금 몽골이 살고 있는 그쪽이 약간 고비사막 그쪽이거든요. 약간 그 모래바람 막 이런 게 들어오면서 좀 탁해졌다. 분청사기랑 좀 살짝 탁하거든요. 그러면서 분청사기를 만들었다. 그래서 사실 청자를 너무 우수하게 보는 분들은 분청사기로 좀 탁해지고 좀 약간 도자기가 약간 까끌까끌해지고 별로가 됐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근데 물론 분청사기도 소박하고 그 질감에 그 약간 소박하고 서민에게 가까운 그런 또 멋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분청사기는 조선 초기에 만들었어요. 조선 초기에 만들다가 이 16세기가 되고 나서는 하얀색, 뭔가 선비 정신을 나타내는 백자가 나타납니다. 이 고결한 하얀색 순백의 선비정신, 우리나라는 무슨 민족입니까? 백의민족이잖아요. 흰옷을 즐겨 입는, 그쵸? 그래서 백자가 이런 선비정신과 함께 백자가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자는 주로 어떤 게 나오냐면 달항아리라고 그래가지고 하얀색 백자 나오고요. 분청사기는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일단 물고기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막 물고기란다. 물고기가 그려져 있고 겉에가 좀 까끌까끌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럼 분청사기다. 분청을 이렇게 바른 거다. 그 다음에 그림은 고사관수도라고 하는데 이 강희안이 아까 나온 강희맹의 형인데요. 강희안이 바위에서 어떤 선비가 좀 귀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 있어. 이따 그림 보여드릴게요. 그건 고사관수도, 선비들의 그런 깊은 사색의 느낌 <laughs> 그런 걸 나타냈다. 몽유도원도가 완전 중요합니다. 몽유도원도 이게 우리나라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일본에 있는데요. 몽유도원도는 그림 자체가 엄청 크고 뭔가 몽롱한 느낌, 진짜 꿈속의 느낌을 잘 표현했어. 아, 요거는 현실 세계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정말 나고요. 구름이 이렇게 싹 껴가지고 거기에 복숭아 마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몽유도원도, 꿈속에서 봤던 복숭아 마을을 그린 겁니다. 안평대군이 그 꿈을 꿨는데 아, 이 꿈이 너무 생생하고 이거 그림으로 남겨둬야겠어. 그래서 안견을 불러와서 꿈 얘기를 막 해줘요. 이걸 그려달라고. 그래서 안견 진짜 극한 직업. 아, 꿈속에 있는 걸 그려달래. 근데 그걸 잘 구현해서 그려가지고 안견이 그린 걸 보고 안평대군이 내가 꿈에서 본 그 자체! 이러면서 막 감탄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몽유도원도입니다. 몽자가 꿈 몽자예요. 이제 꿈 몽, 이제 해몽한다고 하잖아요. 뭐 길몽이다, 흉몽이다 이런 몽. 그래서 꿈에서 본 복숭아 마을을 그린 거다. 안견의 몽유도원도. 안평대군의 꿈이다. 안평대군이 이제 세종의 아들이잖아요. 아, 그럼 안평대군은 세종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몽유도원도 조선 전기. 요거 보통 뭐랑 같이 나오냐면 몽유도원도는 조선 전기, 그리고 이제 정선의 인왕제색도는 조선 후기. 그래서 인왕제색도와 몽유도원도를 그림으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사군자는 이런 선배 정신을 나타내는 네 가지, 이제 매난국죽은 군자다. 그래서 사군자라고 하는데, 뭐 매, 매화, 난초, 그리고 국화, 뭐 그리고 대나무죽, 이런 매난국죽을 붓으로 이렇게 사군자를 딱 멋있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막 시도 쓰고. 그 다음에 초충도. 초충도는 이제 신사임당이 그렸다고 추정을 하는데, 초충도는 5,000원짜리 뒤에 있는 건데요. 이런 수박이라든지 뭐 나비라든지 이런 거 그린 거 신사임당의 초충도, 요것도 조선 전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를 좀 먼저 여러분 그림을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시면 이게 바로 조선 전기 안견의 몽유도원도예요. 안견의 몽유도원도. 이 몽롱한 느낌이 여기 느껴지시나요? 막 이거 보면은 이 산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산이 뭔가 중간에 흐리흐리 흐리흐리. 여러분 꿈에서 보면은 약간 이런 식의 느낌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복숭아 마을이야. 복숭아 마을이, 이게 복숭아 나무거든요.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아, 이거는 뭐 실제로 실제 보이는 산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꿈 같은 느낌이다. 그런 현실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 그림으로 외워주시고, 그럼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조선 후기의 인왕제색도로 보여드릴게요. 요 밑에 이제 겸재 정선의 인왕제색도는 그냥 인왕산 그 자체야. 정말 인왕산 모습처럼 보여. 구름 낀 인왕산의 모습이 그냥 그대로 진짜 경치를 산수화로 그린 거야. 그래서 이것을 진경산수화라 그래. 이거는 꿈 내용 아니야. 너 누가 봐도 여기 막 집도 있고 너무 현실 세계잖아요. 요거는 진짜 경치. 이것은 바로 정선의 인왕제색도입니다. 딱 요거랑 이 인왕제색도와 아까 그 몽유도원도 비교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아, 몽유도원도는 너무 꿈의 느낌인 거야. 거기다가 강희안의 고사관수도 여기다 귀엽게 그려놨어요. 귀엽게 좀 생각이 잠겨있죠? 요거 나오면은 요 사람이 강희안이고 고사관수도다. 이 선비의 사색을 나타냈다. 그리고 막 그림 그리는 느낌이 딱 조선 전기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사임당의 초충도. 신사임당 초충도는 신사임당이 너무 이런 꽃을 정말 현실적으로 너무 잘 그려서 나비가 앉았다는 얘기도 있고 있었죠. 그리고 신사임당은 특히 이 나비를 정말 잘 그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 수박하고 나비, 와, 이거 이 곤충을 잘 그렸구나. 초충도, 이런 식으로 풀과 곤충을 그렸다. 초충도, 그러면 신사임당 조선 전기의 그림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조선 전기의 그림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조선 후기의 그림, 그건 이제 조선 후기 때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이번에는 도자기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자기는 아까 순청자, 그리고 상감청자, 그리고 아까 분청사기 하면 제가 물고기가 그려있다고 그랬죠. 물고기 두 마리 그려져 있네. 겉에가 뭔가 이게 분을 이렇게 발라서 약간 까끌까끌한 그런 느낌? 빠딱빠딱하지 않다. 그럼 분청사기. 그러다가 이제 16세기에는 선비의 정신 달항아리라고 합니다. 동그란 달항아리, 하얀색 선비의 고결한 정신. 그러다 조선 후기에는 거기다가 이제 코발트 블루라고 해서 회회청, 그 중국으로부터 그런 파란색 안료를 갖고 와서 파란색으로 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이건 청화백자, 이건 중국 백자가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청화백자, 이건 또 나중에 한번 또 조선 후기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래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보시면 자, 여기 밑에 문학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학 작품 보시면 동문선. 동문선은 이 동동동, 동국, 동감, 동국, 여지스람, 동동 그때 만든 것인데, 이 동문선은 서거정이 만든 것인데요. 우리 시문집입니다. 서거정이 우리 글은 중국 글과 다르다. 자주적인 우리 시문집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자 붙으면 이제 자주적, 우리 시문집. 여러 이제 시들과 글들을 모은 시문집입니다. 서거정의 동문선, 역시나 성종. 성종 때는 동국, 경국, 동동 이게 맞다고 했잖아요. 동국, 통감, 경국대전, 국조 오래의 동문선, 그리고 동국, 여지승, 동자 들어간 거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금오신화, 이건 김시습인데요. 김시습이라는 인물은 아주 유명한 인물인데, 세조가 너한테 관직 줄게 좀 와라, 중앙관직 줄게 해도 노, 싫다 이러면서 나는 그냥 세속적으로 저기 세조랑 일하고 싶지 않다 이러면서 그걸 다 관직을 다 버리고 이제 지방에서 은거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소설을 썼어요. 그래서 최초의 한문 소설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금오신화다. 그래서 김시습은 세조 때 활동했던 인물이다. 세조 때 활동했으니까 당연히 조선 전기. 자, 그 다음에 이제 16세기가 되면 가사문학이 유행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분을 좀 미워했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국어 시간에 이거 거의 그 수능에 <laughs> 돌아가면서 나오는 관동별곡 얼마나 어렵습니까? 아우, 나도 고등학교 관동별곡 공부했던 생각나. 아우, 정철. <laughs> 맞아, 막 타임머신 타고 가가지고 정철 막 저기 납치하고 싶고 막 그런 가사 문학인데, 관동별곡, 이 관동지방을 막 돌아다니면서 그 풍경을 막 얘기했던, 이게 다 이제 가사는 노래하듯이 그래가지고 관동별곡, 삼인곡 다 곡으로 끝나죠. 삼인곡도 이제 임금에게 대한 충성을 막 얘기한 내용이었죠. 임금을 그리워하면서.
그래서 이 정철은 또 이제 서인이기도 하고 기축옥사를 주도했던 인물이기도 하고, 요 정철 때문에 정철을 죽이냐 살리냐 이래가지고 이 동인이 북인 남인으로 나눠지기도 했었죠. 그래서 어쨌든 관동별곡 사미인곡 이런 게 가사문학이 유행을 했다. 이런 선비들의 이런 가사문학. 자, 이제 건축과 탑으로 넘어가면요. 이 건축에서는 주로 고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요즘엔 한능검에서 한양 도성이나 아니면 고궁에 관한 문제가 돌아가면서 한 문제씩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궁의 특징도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일단 먼저 경복궁은 정도전이 그 이름을 지었다라는 부분과 정도전이 다 이제 관여해서 만들었다라는 부분과 경복궁에 관해서 최근에 엄청 어려운 거가 하나 선지로 나왔어요. 이건 진짜 너무 지엽적으로 틀리라고 낸 문제였는데 조선물산 써놓으세요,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조선물산 공진회가 경복궁에서 1915년에 열렸습니다. 이건 되게 어이없는 박람회인데요. 이제 경복궁, 이제 일본이 왕이 이제 국권을 찬탈한 뒤 우리 고궁을 보란 듯이 훼손합니다. 그래서 특히 경복궁의 전각을 많이 훼손하고 여기서 이제 요즘으로 치면 엑스포와 같은 박람회를 열어요. 조선 물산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니네들에게 보여주겠다. 일제강점기가 이렇게 좋아요. 막 이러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카스테라 무료 시식회를 막 하고 파인애플을 막 보여주고 이래가지고 막 전국의 사람들이 이 경복궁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경복궁에 일반 사람들은 갈 수가 없었잖아요. 고궁을 구경한다는 것 자체가 구경이었어요. 그래서 조선물산공진회가 열린 곳이 경복궁이다. 그래서 경복궁은 일본에 의해서 너무 많이 전각이 훼손됐기 때문에 실제로 경복궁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되지 못했습니다. 창덕궁만 유일하게 훼손이 덜했기 때문에 창덕궁만 유네스코 문화유산이에요. 우리 서울의 고궁 중에서. 요거 경복궁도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아닙니다. 창덕궁만 세계문화유산이라는 거. 그리고 창덕궁은 언제 만들었다? 태종 때 만들었다. 태종이 이제 이궁체제를 만들면서 뭐 양궐체제라고 하기도 해요. 태종이 창덕궁을 만듭니다. 그때부터 경복궁, 창덕궁, 이궁체제가 되었고, 사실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엄청 불타고 많이 훼손됐기 때문에 임진왜란 이후부터는 거의 다 창덕궁이나 창경궁에서 주로 생활을 해요. 그래서 경복궁은 나중에 누가 지었죠? 또 이 흥선대원군이 중건했다라는 부분도 또 출제될 수 있어요. 흥선대원군 때 경복궁을 중건하였다. 뭐 그래가지고 뭐 당백전 같은 거 발행했다. 뭐 이런 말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직단과 선농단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직단은 이제 농사 지으면서 이렇게 지신에게 이제 농사 짓는 거, 이렇게 제사 지내는 그런 겁니다. 선농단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임금이 이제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 뭐 선농단에서 제사를 지낸 다음에 세종이 설렁탕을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죠.
자, 그리고 종묘사직이라고 하잖아요. 종묘사직을 생각하시옵소서 전하 이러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종묘는 참고로 동쪽에 있고 서쪽에는 사직단을 뒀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랬어요. 그래서 어쨌든 종묘나 이런 사직을 만들었다. 여기 이제 조선 전기의 타인지의 그런 기틀을 만든 거죠. 종묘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종묘는 세계에서 가장 또 긴 건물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종묘에 가면 진짜 길어요. 아, 그 허리 긴 그 개 누구지? 강아지. 닥스훈트인가? 근데 되게 그렇게 허리가 길어요. 자, 그런 거 마냥 이렇게 허리가 긴 그런 종묘, 쫙 길쭉한 건축입니다. 세계문화유산이다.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도 역시나 세계문화유산인데요. 요것도 조선 초기의 건물로 이때 조선 초기에 팔만대장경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팔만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장경판전은, 해인사 장경판전은 세계문화유산이고 팔만대장경은 기록유산이에요. 요 장경판전에 가면 저는 여름에 한번 갔었는데 거기 간 순간 뭔가 서늘한 기운이 나타나요. 에어컨을 켜지 않았는데도. 그러니까 이게 엄청 과학적인 그 건축물이에요. 살짝 지면에서 높게 떠서 해놨고 그 밑에다가는 석회암 그런 거, 석회의 그 가루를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습도를 또 조절할 수 있게 뭐 그런 식으로 과학적으로 만든 그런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습도 조절이 됐고 서늘하고 건조하게 보관이 됐기 때문에 팔만대장경이 벌레 먹지 않고 지금까지 보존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각사지 10층 석탑, 요거는 세조 때 만들었다고 했죠. 그래서 세조 때 원각사지 10층 석탑, 세조 때 뭐를 또 만들었냐면 간경도감. 세조는 그나마 좀 조선 전기에는 유일하게 불교를 중흥시켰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세조가 이제 워낙 또 사람들 많이 죽여서 이제 나중에 부처에 귀의하는 그런 게 있기도 한데 세조 때 간경도감을 만들기도 했고 원각사지 10층 석탑을 만들었는데 이것은 대리석으로 만든 경천사지 10층 석탑을 본뜬 것이다. 비슷하다. 모양이 똑같죠? 근데 좀 작게 만들었죠. 고려의 경천사지 10층 석탑은 10층이니까 원의 영향, 10원. 10층이니까 원의 영향이다. 그 다음에 이제 16세기에는 서원을 좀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사림들이 점점점 정권을 잡은 그런 시기, 선비들이 막 많이 활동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서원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서원은 대성전에서 이제 스승님의 제사를 지내고 명륜당에서는 교육을 하고 뭐 경당을 이렇게 만들고 동재와 서재에 기숙사도 있었습니다. 보통 동재와 서재가 있으면 동재에 주로 양반들의 자제들이 거주하고 서재는 평민 출신이 거주했는데 서원은 보통 양반들이 많이 갔어요. 향교에도 동재 서재가 있거든요. 향교에도 동재 서재 가보면 동재는 문살도 예쁘게 만들어 놓고 좀 퀄리티가 좋고 서재는 좀 다소 대충 만든 느낌이 있거든요. 평민들이 거주하기 때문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운동 서원. 백운동 서원은 최초의 서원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백운동 서원도 이제 세계문화유산으로서 최초의 서원이다.
최초의 서원으로 주세붕이 만든 거예요. 안양의 제사를 위해서 주세붕이 이때 안동 그 풍기군수로 있을 때 만든 거였는데 나중에 다음으로 온 풍기군수로 온 이황이 아니 이렇게 좋은 서원이라는 것이 있다니 국가에서 좀 혜택을 줘야 된다. 노비도 좀 하사하고 노비도 토지도 주고 그리고 좀 책도 좀 내려줘라. 이런 식으로 국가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국가의 혜택을 받으면서 면세 혜택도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국가의 혜택을 받은 걸 사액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뭐 노비를 받는다든지 토지를 받는다든지 책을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임금이 너는 이제 국가에서 사액을 받았으니 새롭게 태어나서 내가 너의 새롭게 태어난 이름을 지어서 현판을 써주마. 소수서원. 이런 식으로 현판을 받아서 그때 소수서원으로 거듭나게 돼요. 그러니까 백운동 서원이 사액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소수서원으로 부른 거예요. 불린 거예요. 이 임금이 현판을 하사하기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이황의 건의로 소수서원이 되었고 뭐 안양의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 참고로 백운동 서원은 중종 때 만들었고 소수서원은 명종 때 이런 이황의 건의로 소수서원이 된 것이다 라고 서원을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도 다소 문화 파트라 내용이 아주 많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림, 고사간수도와 몽유도원도, 초충도는 딱 보면은 초충도 같은 느낌이 나요. 막 수박이랑 막 그런 나비가 있으니까. 매난국죽도 그냥 그림이 느낌이 와요. 근데 사실 매난국죽은 잘 사료 그 선지로 안 나오고요. 고사간수도와 몽유도원도가 선지로 많이 출연을 하니까 아, 요거 조선 전기, 아, 요거 몽유도원도, 요거 사람 하나 생각하고 있네, 고사간수도, 요거 조선 전기, 초충도도 조선 전기 알아두시고 이제 후기에 나중에 배우는 인왕제색도 혹은 뭐 세한도와 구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기의 그림은 또 후기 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도자기. 도자기는 분청사기, 까끌까끌한 분청사기를 만들다가 16세기 선비정신 백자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때는 전반적으로 다 선비정신이에요. 백자, 사군자, 서원 건축, 뭐 가사문학 이런 선비들의 그런 식의 문학이 선비들의 문화가 많이 발달하고요. 서민 문화가 발달한 건 나중에 조선 후기, 막 이런 풍속도를 막 그리면서 서민들의 문화, 뭐 이런 한글 소설 이런 게 나타난 건 조선 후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조선 전기 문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